우리나라 대표팀이 오늘 쿵푸 축구의 중국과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어제 중국에 입국해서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C조 2차전을 치렀는데요. 사실 잽도 안 되는지라 3대0으로 무사히 경기를 마쳤습니다. 중국에게 대한민국의 뜨거운 맛을 보여준 경기였다고 봅니다. 중국전을 앞두고 숨도 못 쉬게 만들어주자라는 각오를 밝힌 주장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도 결국 선발로 나왔습니다. 냉정하게 79위, 거기다 쿵푸 축구를 하는 중국전에 꼭 월드스타까지 기용을 해야 하는지 클린스만 감독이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태국전에서 중국이 반칙을 17개를 저지른 만큼 우리 대표팀에게도 소림축구를 선보일까 우리 팬들은 걱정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VAR도 없으니 정말 우리 국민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중국은 오늘도 중국다운 쿵푸 축구를 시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오늘 경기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주로 활용하는 4-4-1-1 포메이션으로 섰습니다. 조규성 선수를 최전방에 두고 손흥민 선수가 세컨드 스트라이커로 자유롭게 움직였는데요. 그 뒤로 황희찬, 황인범, 박용우, 이강인 선수가 섰습니다. 포백은 이기제, 김민재, 정승현, 김태환 선수가 호흡을 맞췄고 키퍼에는 김승규 선수가 섰습니다. 한편 중국은 태국전에서는 포백으로 수비진을 세웠지만 오늘 한국전에서는 5백으로 수비를 두텁게 세웠습니다. 5-4-2 포메이션을 선택했고 인민의 영웅 우레이가 출전했습니다. 원정팀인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울려 퍼질 때 중국 팬들은 야유를 쏟아내고 큰 소리로 떠들었는데요. 이건 상대국의 예의를 차리지 않는 비매너 행동이죠. 중국이기에 가능했던 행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팀은 실력으로 응답했습니다. 무려 3대0 대승이었습니다. 워낙 중국전에서는 편파 판정이 경기의 승패를 가로지었기 때문에 주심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요. 우리가 걱정한 만큼의 주심은 없었습니다. 전반 8분 중국은 허공에 발차기를 하며 황희찬 선수를 발로 차면서 소림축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 찬스는 황희찬의 저돌이 만들어냈는데요. 왼쪽에서 과감한 돌파를 시도한 황희찬 선수는 문전에 조규성 선수에게 패스했습니다. 조규성 선수의 첫 슈팅은 몸을 날린 상대의 수비와 골키퍼에게 가로막혔고 황희찬 선수가 리바운드 볼을 향해 내달리는 과정에서 주천제에게 걸려 넘어졌죠. 다른 심판이면 그냥 넘어갈 법했지만 페널티킥을 주면서 우리가 1점을 먼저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쪽으로 편파도 아니고 정확한 판정을 바라는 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전반 8분 중국의 반칙으로 페널티킥을 얻은 대한민국 대표팀은 손흥민 선수가 키커로 섰는데요. 중국 축구팬들은 페널티킥을 기다리는 손흥민 선수의 얼굴에 레이저를 쏘며 별짓을 다하기도 했지만 결국 우리 대표팀은 손흥민 선수가 페널티킥으로 득점을 하면서 1대0으로 앞서갔는데요. 이후 전반 45분 이강인이 코너킥을 올렸고 손흥민이 니어 포스트 쪽으로 뛰어들어간 뒤 헤더 슈팅을 했고 결국 2대0으로 전반을 마무리했습니다.
인민의 영웅 우레이는 일찌감치 교체되었는데요. 한국전에서 한 번도 득점을 하지 못한 우레이는 안타깝게도 여전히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후반 41분 정승현의 쐐기골이 터지면서 중국 팬들의 함성 소리를 한순간에 잠재웠는데요. 정승현은 수비 5명이 붙었는데도 압도적인 키와 피지컬로 헤더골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손흥민의 도움으로 기록된 이번 골은 정승현의 데뷔골이었는데요. 골이 터진 후 정승현은 손흥민에게 달려가 세게 끌어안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선수들은 3대 0으로 중국의 코를 납작하게 눌러주며 깔끔하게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골문 근처에도 가보지 못하고 공한증도 극복하지 못한 중국이었죠. 게다가 3대 0으로 큰 점수차를 내며 패배한 중국 인민들의 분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국 경기장에서 한 팬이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있자 경기에 패배한 후 엉뚱한 사람에게 해코지를 하며 손흥민 선수의 팬을 향해 분노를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경기 중 한 골도 넣지 못한 선수들을 향한 비판도 있었지만 대개 외국인인 얀코비치 감독과 심판을 향한 분노를 쏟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중국 사이트인 소후에서는 황희찬 선수가 페널티킥을 받은 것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보도했는데요. 주천제 반칙에 대한 페널티킥에 대해 말도 안 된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중국의 유명 SNS에서는 심판을 저주하는 글들이 연달아 올라왔고 팬의 58%는 페널티킥이 주어지지 말았어야 했다고 주장했다는 기사였습니다. 중국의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장린펑은 나이가 많아서 대표팀은 힘들잖아. 얀코비치 감독의 코칭 실력이 매우 낮아서 월드컵 진출도 어려울 것 같다. 빨리 사퇴해라. 주심은 중국팀을 싫어하면서 돈 받는 XX 같은 놈이네. 중국은 이 심판이 들어오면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어. 파울이라고. 전혀 아니지. 자연스러운 발 배치였고 한국 선수들이 앞으로 달려나갔잖아. 당연한 충돌이었어. 아직도 30대, 40대, 50대들이 그라운드에 있는데 정말 말문이 막힌다. 근데 자기들이 다 메시이고 호날두인 줄 안다. 역시 한결같이 실망을 안 시키는군. 전혀 놀라울 게 없는 일. 축구협회가 심판 고소 못하냐? 민원 제기할 수 있음? 오늘 경기 요약. 1. 중국은 한국한테 공을 뺏을 생각이 없음. 2. 중국은 패스를 하면 앞에 나와서 받을 생각을 안 하고 제자리에서 가만히만 있음. 여기저기서 망신만 당하는구나. 갭이 너무 커서 잽이 안 됨. 이길 수 없으니까 그냥 발로 차서 죽일 생각이야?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전날인 20일 취재진과 만나 월드컵 2차 예선 경기에선 쉬운 경기가 없다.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한다. 중국이라는 팀과 대표 선수들을 존중할 것이다라고 말했는데요. 앞서 클린스만 감독은 과거 독일 대표팀을 이끌던 시절 2006 독일 월드컵을 앞두고 2005년 10월 중국과 원정 경기에서 1대0으로 어렵게 이긴 적이 있죠. 클린스만 감독은 당시 1대0 승리가 내일 경기가 얼마나 어려울지를 보여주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과 함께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선수도 함께 등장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이기는 경기를 하러 왔다. 당연히 무실점 경기를 목표로 하고 있다. 수비에서 실점하지 않으면 워낙 좋은 공격진이 충분히 득점할 수 있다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21일 중국 신화스포츠에 따르면 20일 한국과 중국의 기자회견에는 엄청난 취재진이 몰렸다고 합니다. 신화스포츠는 20일 열린 기자회견장에는 150여 명 이상의 인파가 몰렸다며 중국이 태국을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하면서 한국전을 앞두고 인기가 뜨거워졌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축구협회에 따르면 한국, 중국전 취재를 신청한 미디어만 250여 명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신화스포츠에 따르면 중국을 찾은 한국 미디어 11명을 포함해 기자회견장에는 미디어 관계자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다고 하죠. 또한 한국, 중국전의 입장권 4만여 석은 일찌감치 매진되기도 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만 경기장 밖에도 많은 팬들도 몰렸다고 하는데요. 중국 대표팀뿐 아니라 손흥민과 같은 유명 스타들을 구경하기 위해 중국인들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이만큼 이번 한중전에 대한 중국 현지 관심은 매우 뜨겁습니다. 실제로 손흥민, 이강인 등 태극전사들이 지난 19일 선전에 입국 당시 많은 중국 팬들이 환호성을 질렀는데요. 팬심으로 공항을 방문한 중국인들이었지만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내부 분열이 일어나는 듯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대한민국에 굉장한 열등감을 가지고 있는 중국인들이었는데요. 중국의 축구 커뮤니티인 지보에는 한국 축구 선수가 방문하자 중국인 팬들이 환호성을 질렀다는 네티즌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러자 한 네티즌은 부끄럽다라고 댓글을 달았는데요. 다른 네티즌들도 아, 이거 진짜 기분이 나쁘다라면서 공항에 방문한 중국인들을 향해 비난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팬들도 있었는데요. 한 네티즌은 내가 한국팀을 응원하는 게 아니다. 손흥민과 클린스만을 응원하는 건 정상이다라면서 팬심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 팬의 말에는 매우 동감을 하는데요. 팬으로서 월드스타 손흥민, 이강인을 응원하는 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기도 합니다. 중국 대표팀의 감독인 얀코비치 감독은 한국의 공격 축구에 긴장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얀코비치는 손흥민뿐 아니라 막아야 할 선수가 많다. 한국팀 전체 모든 선수가 수준 높은 전술적 움직임과 정교함을 보이는 만큼 시스템에 따른 수비가 필요하다. 어느 측면에서도 위기가 닥칠 수 있다고 치켜세우기도 했습니다. 싱가포르에 이어 중국을 잡으면서 한국은 C조 1위를 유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3차 예선 진출을 조기에 확정할 가능성은 더 커졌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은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며 4만 중국 관중을 침묵시켰습니다. 우리 선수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